네, 홍준석입니다. 어, 발제, 아, 토론문을 낭독하는 방식으로 어, 진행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정치사, 특히 육이오 전쟁 정전협정 체결된 어, 오십삼 년 이후부터 사일구 혁명이 일어난 천구백육십 년 이전까지 시기는 어, 관련 연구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편입니다. 이는 당시 정치인의 활동이나 발언이 체계적으로 기록 보존되지 않았던 현실, 그리고 오늘날과 같이 언론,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정보 유통 구조가 활발하지 않았던 시대적 조건과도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제일 공화국 시기 정치 지도자들은 어, 고령인 이제 이승만을 제외하면 대부분 천팔백구십 년에서 천구백 년대 출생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 죽산 조봉암 선생이 천팔백구십구 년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후 사일구 혁명과 오일구, 오일육 군사정변을 거치면서 어, 천구백이십 년대생들, 대표적으로 이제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 이런 분들인데, 어, 이십 년대 정치인들로 단기간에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이분들이 또 장기간 한국 정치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보다 앞선 세대 정치인들의 활동이 이 대중의 기억에서 좀 희미해진 측면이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이 대 국회는 주로 부산 정치 파동과 같은 정치적 파행 사례를 중심으로 조명되어 왔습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이제, 어, 고정된 인식이 사후적으로 형성된 어떤 결과론적 시각으로, 어, 당시 상황을 바라보면 역사를 좀, 어, 온전하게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점을 좀 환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육이오 전쟁 시기 국회가 무능력했고 정치적 파란으로 점철되었을 것이라는 통념 또한 어떻게 보면 사후적인 관점의 산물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이 발제문을 읽으면서 하게 됐습니다. 어, 본 발제문은 이러한 기존의 인식에서 벗어나서 전시 상황에서도 국회가 헌법기관으로서 실질적으로 기능했음을 구체적인 회의 기록, 회의, 회의 기록과 의제 분석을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봉암 국회 부의장이 국회 운영의 중심적인 위치에 있었고 의사 진행을 공정하고 유연하게 이끌면서 입법부와 행정부 사이의 조정자로서 역할했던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발제문은 전시 국회라는 긴박한 상황에서 당시 조봉암 국회 부의장이 발휘한 리더십을 새롭게 조명함으로써 이 기존 전시 국회에 대한 이해를 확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 어, 흔히 이제 육이오 전쟁 중 북한은 인민민주주의 노선에 충실해서 김일성을 중심으로 한 권력이 더욱 강화되고 다른 정치적 가능성이 배제되었던 반면에 한국은 이 자유민주주의에 충실하지 못한 채 헌정 질서의 혼란과 정치적 파행이 벌어졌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전쟁이라는 위기 상황에서 국회가 정파를 초월해 협력하고 숙의의 공간으로 기능했음을 조명하는 이 새로운 시각은 오늘날에도 유의미한 시사점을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과제를 안고 있는 현재 한국 사회에서 국가의 독립을 위해 정파를 넘어 협력했던 제이 대 국회의 경험과 국회 부의장 조봉암의 활동은 어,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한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한국 현대사를 바라볼 때 어, 지나친 자기 오만과 자기 비하라는 이 양극단을 넘어서 보다 균형적이고 복합적인 역사 인식을 가능하게 하는 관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연구가 지속 발전되기를 바라면서 몇 가지 논평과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한미 상호방위조약 체결에 관한 문제인데, 오십삼 년 한미 상호방위조약 체결에 대한 기존의 서사는 주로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을 상대로 벼랑 끝 전술을 구사해서 극적으로 한미동맹이 탄생하는 과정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국회 국가안보 문제에 있어서 이 국회 역시도 통일 없는 정전에 강력히 반대하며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과 협상하는데 이 초당적으로 협력하였고, 이러한 입장이 국민 여론의 지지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점도 함께 조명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이제 제이 대 국회 당시 오십일 년 유월 오일 조, 조봉암 국회 부의장 사회로 이 정전설 반대 결의안 내용이 만장일치로 채택되었고, 같은 해 십이월 일일에는 정전에 반대하고 자유통일을 촉구하는 결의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결의들이 단순한 어떤 정치적 수사를 넘어서 이 국민 여론과 국회의 의지를 유엔과 미국 국제사회에 촉-, 전달 촉구하는 어떤 실질적인 행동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십삼 년 사월에도, 어, 이 국, 조봉암 국회 부의장 사회로 북진통일 국민동의 결의안이 채택된 바가 있습니다. 어, 국회의 이러한 활동은 미국과의 이 한미상호방위조약 협상에서도 일정한 외교적 압력으로 작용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만약 당시 대통령과 국회, 야당이 상반된 입장과 분열적 태도를 보였다면 이 한미상호방위조약 체결을 위한 한국의 대미 협상력도 어, 저해되는 결과를 초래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국회의 초당적 협력과 이 국민 여론의 지지는 협상력 확보에 중요한 배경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국회의 이 정전 반대와 자유통일을 위한 입장을 통해 어, 미국과의 어떤 협상, 한미동맹 탄생에도 일정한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이고, 이 조봉암 당시 국회 부의장 역시도 이러한 결의 과정에서 중요한 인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이 제이 대 국회의 어떻게 보면, 어, 가능성과 한계, 이중적인 어떤 성격 문제에 대한 것인데, 어, 말, 발제자께서 말씀하셨듯이 전시국회가 전쟁이라는 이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도 입법부로서의 역할을 지속, 지속하고 헌정 질서를 유지하고자, 어, 노력했습니다. 어, 그래서 발제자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본회의 중심의 운영 구조 아래에서 의원 개개인의 어떤 발언과 토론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제이 대 국회가 숙의민주주의적 공론장으로 기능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또 뭐 기존의 이제 인식 또는 평가와 이제 결부된 내용인데, 어, 오십이 년 이제 개헌 정국과 부산 정치 파동 같은 대표적인 사례는 이제 전시 국회의 또 다른 측면을 보여주는, 어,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칠십팔 쪽에 제가 오십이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이 부산 정치 파동과 관련된 주요 사건들을 당시 신문과 연표를 보고, 어, 정리를 했는데, 오십이 년 일월에 이제 그 정부가 발의한 직선제 및 양원제 개헌안이 국회 본회의의 상정과 동시에 부결됐습니다. 그리고, 어, 당시 정, 장면 국무총리가 사임을 했고 오월에 계엄령 선포가 있었고 또 김성수 부통령이 사임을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계엄령 해제를, 어, 촉구를 했고 이 기간에 또, 어, 한국군의 일부 그리고 미국에서 이승만 당시 대통령을 구금하는 등의 방식을 통해서 이 직무를 정지시키는 방안도 검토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대통령 암살 미수 사건도 있었고, 그 칠월 사일에 이제 발췌 개헌안이 결국에 통과되는데, 어, 이 이러한 어떤 좀 계엄령 선포 그리고 국회의원들에 대한 어떤 강제 조치 등 이러한 이례적인 상황을 거쳐서, 어, 정치 질서가 재편하게 된 것이죠. 근데 이 과정에서 당시 국회의장인 신익희 의장과 조봉암 국회 부의장도 결과적으로는 이제 발췌 개헌안 국회 통과에 협력을 했습니다. 만약 이게 부결될 경우에 더 큰 파국이 있을 것을 염려했기 때문에. 근데 이, 어, 이러한 어떤 부산 정치 파동이라 일컬어진 일련의 사건이 이후 오십사 년 사사오입 개헌으로 이어졌고, 또 정권 유지를 위한 어떤 파행적 정치가 반복되는 문제로 이어졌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결국 전시국회는 전쟁이라는 비상상황에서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이 권력 집중을 견제하고 파행적인 정치 행태를 방지하는 데는 이 한계를 드러냈다는 주장이 제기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제이 대 국회를 평가할 때 이런, 이러한 어떤 상반된 측면도 함께 어, 고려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어, 이러한 어떤 전시국회라고 하는 혼란스러운 피-, 상황에서 어떻게 어, 전시국회와 당시 조봉암 국회 부의장이 그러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었을까? 어, 이게 하나의 어떤 교훈적 사례 내지는 한, 한 인물의 비범함에서 찾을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좀 더 유의미하고 시사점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어떤 조건 내지는 요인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시라는 상황, 국가적 위기 상황이 정치 세력 간의 협력을 더 촉진시켰을 수도 있고, 또 아직까지 정당 정치가 제대로 이 형성되지 않았고, 또 간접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 선출했기 때문에 이 정파 간의 어떤 대립과 경쟁이 어, 지금보다는 덜 치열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 또는 뭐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뭐 이른바 중간파 정치인들이, 중간파 의원들이 납북 실종되면서 국회 내 정파 구도가 조금 단순화됐고 역설적으로는 갈등보다는 협력이 상대적으로 용이해진 측면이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뭐 조봉암 부의장의 어떤 정치적 경험과 인식, 뭐 어떤 그 계기를 마련해준 것이 있었을까? 이런 좀, 어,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시국회가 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었던 배경과 이 조봉암 부의장의 리더십이 가능했던 요인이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발제자 선생님의 의견이, 어, 궁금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